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에스티팜입니다. 에스티팜 수급 보시겠습니다. 에스티팜 수급 보시게 되면 누적 수급은 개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개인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거래량도 증가하면서 밀렸어요. 이거 일단 좋은 건 아니죠. 좋은 건 아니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수급상으로는 현재 상태에서 이쁜 모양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돌파한 고점 자리인데 95,200원이 요 구간을 지금 이탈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빨리 회복을 해줘야 됩니다. 빨리 회복을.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여기 79,700원대 라인이나 77,200원까지 빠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얘 지금 약간 좋게 볼 수 있는 관점은 이 구간을 이탈하지 않을 거라고 좀 보는 관점은 이 넘어간 추세선이에요. 이게 넘어간 추세선에 요 하단이 걸리는 자리거든요. 이 자리에도 지지가 굉장히 강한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요 자리만 이탈하지 않고 넘어가 준다면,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최소한 이쪽에 이탈된 저점의 몸뚱아리 구간보다는 여기 양봉의 요 구간 있잖아요. 종가. 여기만 넘어가 준다. 물론 21선이 가파르게 내려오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특별한 뉴스가 없으면 옆으로 좀 겨주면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야 돼요. 힘을 응축한 상태에서. 일봉상으로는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 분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2월 5일날 이거 됐네요. 그럼 얘도 날짜만 좀 바꾸겠습니다. 요 하락 N자형에서 더 빠졌어요. 지금 이 N자형이 더 빠졌기 때문에 요거는 좀 죄송합니다. 근데 얘도 이제 분차트 매매를 할 줄 아시면 변명 같지만 그 정도 관점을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일단 없어진 거고 줬으니까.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크게 빠지게 된다면 요 자리까지 일단 밀릴 수 있다. 86,800원 그 자리. 그리고 현재 자리가 요 추세대 하단에 지금 중심축 자리 걸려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번 rebounding 한번 나와줄 자리거든요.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고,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상방으로, 이게 하방으로 보는 거예요. 하방으로 봤을 때 이런 거고, 상방으로 만약에 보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얘가 요 저점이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올라가서 요 조그만 저기가 있는데 요 자리가 96,700원 자리가 일단 저항이 돼요. 이 목표치를 준 자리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서 두들겨 맞고 내려와서 이탈하지 않고 쌍바닥 패턴 넘어간다면 대칭으로 가는 거니까 61선 여기 10만 원까지 얼추 갈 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10만 원이라는 게 이제 가격 저항이기도 하고, 10만 원이라는 게 그러면 요 구간에서 한번 눌렸다 갈 수 있다. 10만 원에서. 그럼 여기는 이제 그 61선 내려오니까 언저리 가서 한번 눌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평선이 꺾여져 있으니까 이렇게 돌려야 되겠죠. 얘를 밑으로 깔면서. 그럼 이 자리 갔다가 여기서 약간 좀 횡보를 하면서 거래 실으면서 넘어가게 된다면 이 전고점 10만 5천 원 정도 저항이니까 여기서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대칭으로 갈 수 있으니까 이 전고점을 살짝 넘어가겠죠. 그리고 밀렸을 때 다시 10만 원에 지지해 준다면 이제 비로소 N자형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11만 5,300원이나 뭐 슈팅이 나오면 12만 2,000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계속 일반적인 차트는 N자형을 그려야 된다. 그리고 거래량이 한번 크게 붙는 100만 주 이상 붙는 양봉이 쓰면 이제 그게 기준 양봉이 돼갖고 그 시가나 저가를 이탈하면 손절쳐야 되겠죠. 에스티팜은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